하고 상고 하나하고 서인을 상대로 해서 내가 그 고함을 지르고 금토동놈이라고 할 이유가 있습니까? 내가 바보가 아닌데. 그래서 이제는 국민들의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의 이목을 총 집중해가지고 부산 문현동에 진짜 어뢰공장이 있는가? 백주름이가 저 유가족에게 선물로 공개하겠다고 공약한 선구자 방송, 영우 방송을 통해서 공약한 저변은 왜 그 실천 안 하는가? 이걸 따져보고, 그 다음에 그 창기업 그 지붕 밑에 HB 갖고 지은 지붕 땅깔이 있는 그 지붕 밑에 그 포크레인 갖고 치워갖고 복공철판 그 두고 그 저 뭐이가 저 어뢰공장으로 내려가는 출입구 그 공개적으로 그 검증하자. 그렇지 않으면은 그것도 그 사유지라고 못한다 하면은 그 지금 저 그게 아파트가 공사가 벌어져갖고 동양 고속 건설에서 그 1군이더라고. 1군 그 하는데 그게 지하실 공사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 군영을 하나 들어보자. 전 저 뭐이가 방송사 기자들 보는 데서 오늘 할 말은 많으나 저도 딸을 키웁니다만은 딸이 저도 하나 있습니다. 딸이 젊은 딸이 사이가 후진국, 한참 후진국 자청해서 선진국이 아니고 선진국도 셌고 셌는데 그 동남아로 간 이유는 문현동 금을 갖다가 꼬불치 놨던 거, 지키러 갔다. 제가 장담합니다. 아니면 저는 저 묵사발이 되니까 저는 묵사발이 될 말은 안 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팩트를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책을 제가 단행본을 8권 써도 저 한 번도 저 필화 사건에 휘말리거나 거짓말을 해가지고 들통난 적이 없습니다. 자신 없으면 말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문현동에 그 어뢰공장에 그 진실이 나타날라 하면은 국민적인 관심을 증폭시켜 가지고 초점을 모아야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체코 프라하 같은 것도 그거하고 상관이 있다. 도굴금의 처리하고 상관이 있다. 그거는 나중에 국정조사하면은 특별검사가 붙든지 하면은 다 찾아낼 수 있다. 는 말을 끝으로 이만 줄이겠습니다.